자, 일단 출발 시즌2 오늘도 재밌고 활기차게 여행을 시작해 볼 건데요. 호수씨, 이곳이 어딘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여기는 경상북도 청도군 청도군청 앞에 저희가 나와 있는데요. 소싸움으로 많이 알려진 청도는 삼국시대부터 이어져온 긴 역사를 자랑하는 도시다. 씨 없는 납작감 청도반시와 당도 높은 복숭아, 그리고 한재미나리까지 청도는 청정 특산물로도 유명한 지역이다. 겨울 내내 움츠렸던 몸과 마음을 전환시켜줄 봄맞이 힐링 여행. 수려한 경관과 청정한 봄내음을 느낄 수 있는 곳 청도에서 시작해보기로 했다. 아우, 날씨 좋다.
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따뜻하고.
이 근처에 와인 터널이 있다고 하는데 어디지?
오, 저기 보여요.
아, 저쪽이구나.
아, 진짜 터널인가?
아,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철길도 막 있네.
네.
와.
여기 감이 유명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감말랭이를 파네요.
우와. 우리 좀 먹어보고 갈까?
먹어봐도 돼요? <laughs>
감말랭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 감을 이렇게 말렸구나.
우와.
예.
곶감이랑은 좀 다른 거죠?
예, 꽃감은 온감, 요거는 이제 잘라가 말라는 감, 참 감말랭이. <laughs>
와, 맛있다.
우리가 먹는 감과 곶감의 중간? <laughs>
이건 뭐예요?
그거는 감식초. 자, 감식초도 자.
감식초 한 잔 마셔봐도 될까요, 저희도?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식초래요.
감식초. 맛있는 감식초. 몸에도 좋고.
고맙습니다. 오. 냄새가 시큼하네.
이거는 물.
아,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빨리 들어가요.
네, 많이 파세요.
예, 그거는 주세요.
네.
아, 고맙습니다.
이거 가져가시면 돼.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예.
여기 감맛을 봤더니 감 와인이 더 기대돼요.
그러니까. 여기 청도 프로방스? 비축제 안내하는 표지판 있네.
우리 이따 가봐요, 그럼.
이따 저녁 때 가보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와인 터널로 가볼게요.
청도 여행 첫 번째 장소 와인터널. 1km의 길이의 이 터널은 실제 터널을 개조해 와인이 숙성되기 좋은 조건으로 재탄생되었다고 한다. 와인의 발효와 숙성 때문에 1년 내내 온도가 15도로 유지돼 늘 봄 기운을 만날 수 있는 이곳. 감으로 만든 와인이라 좀 생소하긴 한데 그 맛이 어떨지 정말 궁금해진다.
와.
와.
우와. 오, 밖이랑 완전 다른 것 같아. <laughs>
커다란 오크통 안에 들어온 것 같아요.
우와.
놀이공원 같기도 하고. 와, 재밌다.
와.
이곳 와인 터널에서는 직접 시음도 해볼 수 있다고 하니까 시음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오. 오, 좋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
콜입니다, 콜.
자, 한번 가볼까요, 그럼?
네.
네, 시음하러 가죠. 와, 왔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와인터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여기는 이제 그 청도에서 나는 감으로 만든 와인을 이제 판매하고 숙성하는 곳입니다.
음.
일단은 이제 오셨으니까 저희가 와인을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예.
네.
종류는 이제 보시면 네 가지가 나옵니다.
음.
그 중에서 이제 저희 이제 기본 와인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네.
레귤러 와인이고요. 드셨을 때 감의 단맛하고요, 이제 떫은 맛을 다 지니고 있는 와인입니다. 처음에 드려볼게요.
아. 와.
기대돼요.
우와.
포도로 만든 와인만 먹어봤는데 감으로 만든 와인 어떤 맛일지.
그러게. 감으로 와인을 만들면 어떤 맛일까?
먹어보겠습니다.
자.
<laughs>
어때요? 음.
달면서 좀 씁쓸한 맛도 살짝 나는데
음.
포도로 만든 와인이랑은 좀 달라요.
그래요?
여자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아, 네.
몇 병 사가야겠네. <laughs>
<laughs>
감와인 중에 메인이 있습니다. 이름은 스페셜이라는 와인이에요.
스페셜.
네. 색깔은 이제 스페셜이 조금 연합니다.
음.
레귤러보다는.
일단 색깔이
아까보다 연한가요?
맑고 투명한 게 난 좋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포도 와인이랑 비교하면 이거는 약간 레드 와인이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묵직한 그런 기본 와인이랑 비슷한 것 같고.
근데 감와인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강추. 와, 이렇게 괜찮은지 몰랐어요.
정말요? 감와인, 오늘부로 여성들을 위한 와인으로 거듭났나요?
맞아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괜찮으셨어요?
<laughs> 네.
네.
이제 와인은 이제 제 맛을 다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만들기 체험을 하러 가시죠.
네.
저희가 이제 와인만 보시면 좀 재미가 심심할 수도 있으니까 터널에서 오셨을 만큼 터널에서 할 수 있는 재미난 이벤트가 두 가지예요.
네.
시음하고 드시는 거랑 만들기 체험이 있으니까요.
네.
직접 만들 수도 있어요?
네.
만들러 출발!
네, 일단 출발!
일단 출발!
찍어도요?
네.
아, 네.
여기서 이제 체험하면 되는 거죠?
네, 체험을 하셔야 됩니다.
네.
보실까요? 첫 단계는 이제 와인 세척하시는 거고요.
네.
처음에 병으로 와인 세척하시는 거고, 두 번째 단계가 와인 주입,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코르크 마개로 막으신 다음에 나중에 캡슐을 하시고, 마지막에는 여기다가 이제 사진을 붙이시면 됩니다. 마지막 라벨도 붙이실 거예요.
와. 오.
사진은 이제 나중에 좀 이따 찍으시고요. 지금은 이제 세척 먼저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세척해주세요.
와.
짠! 짠! 와, 우리의 와인이 완성됐어요.
<laughs> 우와, 그럴듯하네요.
감 그림.
그럴듯해요. 응?
너무 멋있다.
화이팅. 자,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우리 와인.
오늘 이렇게 와인 만들기까지 체험을 했어요.
네.
잘 나오셨네요.
네.
좋은 순간
<laughs>
고맙습니다.
되시고요.
네.
돌아가시는 게 조심히 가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와.
<laughs> 우리 선물도 받았어요.
오, 나왔다. 선물도 주셨어.
네, 와.
와. 집에 가서 마셔봅시다.
와인터널 둘러보니까 어떠셨어요?
되게 좋았어요. 그냥 우리 일반적인 와인 창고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터널 안에 있으니까 또 뭔가 좀 비밀스러운 장소 같기도 하면서 아늑한 느낌도 나고 와인도 되게 맛있어.
맞아요. 맞아요. 저도 와인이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맛있고 향도 너무 향긋해서 너무 좋았어요. 최고.
분위기에 취하고 와인에 취하고 되게 좋았어요.
맞아요. 진짜.
예,